네, 안녕하십니까, 실장맨입니다. 현재 저는 지금 스포티지R 주행 중에 있습니다. 스포티지R 이게 뭐 오래됐죠? <laughs> 중고차 리뷰하는 사람 있긴 있겠지만, 예, 저는 그냥 그게 좋습니다. 늘 뭐 신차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스포티지 R이고 대략 연식 뭐 중요하겠습니까? 한 10년 됐어요. <laughs> 10년 된 차고. <laughs> 주행거리는 25만 됐습니다. 25만. 이따가 인증샷 남기겠습니다. 근데 차 그래도 잘 나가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대략 한 3년 전인가 4년 전에 샀을 때도 주행거리 16만이었습니다. 16만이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샀을 때도 이제 한번 몰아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소모품 같은 거 그냥 쫙 갈고 그냥 새 차 됐는데, <laughs> 새 차는 아니지만 어쨌든. 근데 제가 왜 이 차량을 리뷰하냐면은 뭐 그냥 하는 거죠. 뭐 의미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전에 나왔던 스포티지 모델이 있어요. 기아에서 나왔던. 예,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제가 사진 하나 첨부하겠습니다. 그 모델이 있는데 그 프레임이 되게 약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게 나왔는데 저 그때 그 감동을 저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저도 갖고 싶었던 차였거든요. 머스트 차. 남자라면 마지막 장난감이 자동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몇 개 더 있는데 나중에 또 그 차가 제가 또 운이 되면 또 한번 또 어떤 시승기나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게 거의 뭐 뒤에가 뭐 많이 많이 팔렸죠. 정말 이게 이걸로 기아 자동차 그 주가 많이 끌어올려졌었는데 많이 팔렸던 차입니다. 진짜 뒤에가 거의 뭐 아이언맨 모습이었죠. 뭐 아이언맨 얼굴 따라한 거 그거였고, 지금 뭐 뭐라 해야 될까, 뭐 지금도 뭐 25만 됐고 저거 했지만은 뭐 잘 나갑니다. 차 잘 나가고 뭐 전혀 뭐 나쁠 거 없는 것 같아요. 잔고장 없고, 이번에 또 거기다가 이제 그 검사도 받았었어요. 검사 받았었는데 뭐 특별히 유해가스나 뭐 이런 거 분석 저기 뭐야 나오는 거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도 이 차를 이렇게 오래 타는 건 거의 없는데 제 차가 아니니까. 근데 뭐냐면은 그 직진 주행성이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 이게 뭐 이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중고차잖아요. 중고차니까 <laughs> 새 차가 아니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wheel alignment balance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제 타이어가 원래는 이제 핸들을 꺾더라도 이 직진을 할 수 있게, 차는 직진을 할 수 있게 타이어 이제 밸런스를 잡아서 이제 딱 가게 하는 그게 있는데, 뭐 되게 강력하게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차가 뭐 주인이 잘 잡아놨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특이합니다. 그리고 뭐 외관 뭐 뛰어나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뭐 저도 이제 뭐 그냥 뭐 어떤 특정 메이커에 대한 어떤 뭐 뭐 이렇게 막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싫어하는 사람도 아닌데, 그냥 단점이 뭐가 있냐면은 특별하게 뭐 장단점이 있다면은 장점은 AS 받기 편하다는 거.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전 딴 거보다 부식이 너무 심했어요. 부식이 너무 심했었는데 이 차 뭐 부식 전혀 없습니다. 어느 모델 이후부터는 거의 부식 없더라고요. 뭐 TG나 이런 것도 뭐 부식 있는 경우 있지만은 오히려 NF도 부식이 없는 경우 있고, 뭐 어느 순간부터 부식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부식 전혀 없고, 이전에 나왔던 모델로 보면은 뭐 산타페나 뭐 이런 것들 옛날 구형 막 2002년 2000 맞나요? 그때 나왔던 거는 부식 있는 게 있는데 지금 있는 차 부식 전혀 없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 차 뭐 되게 갖고 싶었던 차였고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어쨌든 한번 몰아보게 돼서 몰았는데 뭐 차 주행 성능이나 이런 거 뭐 어떤 쏠림이나 바람 불었을 때 날려가는 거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근데 뭐 워낙 뭐 새 차나 아니면 외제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거 하겠죠. 그리고 제가 중고차 이야기를 하면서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제가 아마 그 스타렉스라는 차량을 하면서 저는 뭐든지 부품이 새 걸로 바뀌는 게 좋습니다. 예. 어차피 차는 사서 계약하고 타고 다니는 순간부터, 계약하는 순간부터 그냥 중고차예요. 뭐든지 다 소모품입니다. 수명이 단축된다는 거예요. 수명이 단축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모든 부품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이 자동차에 들어간 부품이 제가 뭐 예전에 얘기 듣기로는 뭐 1만 가지가 넘는다 막 그랬는데, 무슨 부품 하나라도 하다못해 드라이버 하나라도 새 걸로 바뀌면 그거는 새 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미션 바꿨다, 그것도 좋은 거고, 엔진 바꿨다, 엔진 바꾼 것도 좋은 거고, 뭐 어떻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뭐 한 달 지났지만 그 뭐야 워셔 그 이렇게 펌핑해주는 모터가 망가져서 했던 그 스타렉스 그것도 바꾸니까 저는 그냥 좋아요. 뭐 근데 이제 돈을 내고 바꾸라고 하면 그게 거기서 약간 스트레스가 받는 건데, 뭐 그런 거 아니면 좋아요. 그냥 무조건 바꾸면. <laughs> 예, 뭐 특이할 수 있겠습니다. 특이할 수 있는데 뭐 잘 바꾸고 새 걸로 바뀌고 뭐 어쨌든 잘 돌아가고 한다. 그러면 뭐 누유 없고 저거 한다. 그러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나중에 또 외관하고 이거 영상 또 이렇게 외부에서 또 찍을 거니까 하는데, 이따가 마지막에 이제 또 운전 중이니까 인증샷은 25만 뛴 거 인증샷은 이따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지금 뭐 내가 외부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외부라고 하는 건 이제 주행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디스플레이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일단 사진으로 잠깐 제가 중간에 끼워 넣을 건데, 이 속도 계기판이 원래 옛날에는 이게 이상하게, 그러니까 이게 기존의 어떤 고정관념에서 타파하거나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뭐냐면은 기존에는 한쪽에는 좌측에는 예를 들어서 속도, 뭐 아니, 좌측이 아니라 RPM 그리고 속도 뭐 이렇게 나와갖고 동일한 크기로 해서 두 개 밸런스 맞추고 이제 뭐 연료 게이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될까? 어느 순간부터 그게 아니라 이제 좀 배치가 막 바뀌기 시작했어요. 근데 시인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시인성이 좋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따가 이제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계기판이 속도가 이렇게 큰 게 빡 박혀 있으니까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뭐 요즘에 뭐 전자장비들 편의시설들 많이 들어가죠, 옵션으로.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하나씩 망가집니다. 소프트웨어 같은 거 뭘 사더라도 다 이제 업그레이드도 하고 또 뭐 칩도 바꾸고 해야 될 거예요. CPU 지금 거의 한 5, 6년 전에만 달았다고 해도 하드웨어 스펙 정말 많이 바뀌잖아요. 그것처럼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만 계속 이렇게 바꾸면, 주기적으로 바꾸고 업그레이드하고 애정을 갖고 쏟고 이렇게 저거 하고 하면은 차량 저는 100만, 우리나라 차도 이제는 100만 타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가 않아요. 이게 <laughs> 신차 파시는 분들한테 좀 안 좋겠지만 <laughs> 뭐냐면은 100만 탈 수 있죠. 네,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뭐라 해야 될까, 5년 10만 타면은 이제 차 바꿔주세요 하는 그런 막 주요 소모품들이 막 교체가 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씨, 그럴 바엔 차라리 속썩이니까 차를 바꿔야 되겠다, 신차로 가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게 되게 없어진 것 같아요. 뭐 올드차 전 되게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정말로 제가 갖고 싶었던 차들 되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씩, 그러니까 꼭 신차만 리뷰할 필요 없잖아요. 예. 이런 거 같이 뭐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스포티지 R도 뭐 페이스리프트하고 막 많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 별로 그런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단종됐고 <laughs> 지금은 뭐죠? 아무튼 이거 스포티지 R 뒤에 많이 나왔죠. 근데 타보니까 명품이긴 명품인 것 같습니다. 뭐 뉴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어떤 애로사항들, 뭐 엔진 뭐 벽이 갈렸네 어쨌네 뭐 그거 참 안 좋은 얘기지만 복불복이죠. 예, 그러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런 거 잘 해결하고 여기까지 와서 저한테 지금 이 순간 저의 안전을 담보로 해서 이동을 해주는 이 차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말하면 25만 3천 뛰었습니다. 처음에 갖고 왔을 때 16만이었고요. 정말 우리 직업 특성상 많이 튑니다. 많이 뛰기 때문에 뭐라 하기 못하겠고, 야, 그래도 안정적이네요. 진짜 튼튼하고. 예, 어쨌든 정말 타보고 싶었던 차 오늘 타서 너무 좋습니다. 기분. 외관에 대한 설명도 부가적으로 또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